안녕하세요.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직장 앞에 이렇게 피어진 벚꽃나무랍니다. <laughs> 와, 굉장히 많이 폈어요. 그쵸? 아, 저희 집 앞에는 벌써 핀 지가 한참 됐는데 저희 직장 앞에는 비 온 뒤라 그런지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. 예쁘죠? 뒤로 쭉쭉쭉쭉 가볼까요? 이렇게 굉장히 큰 나무예요. 와, 옆에는 하얀색 벚꽃나무. 땡겨야지, 내가 안 가고. <laughs> 이렇게 흰색이에요. 얘는 흰색. 많이 폈죠? 아, 지금 이맘때는 다 꽃놀이를 가야 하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렇게 직장 앞에서 그리고 집 앞에서만 이렇게 벚꽃을 봅니다요. 저희 집 앞에도 굉장히 많이 폈는데 제가 출근하고 하고 하면은 좀 찍기가 어중간해서 이렇게 직장 앞에 있는 벚꽃나무를 찍어봅니다. <laughs> 아, 예쁘다. 저 뒤쪽 가도 굉장히 예쁜데 한번 갔다 올까요? 여기도 예쁘죠? 여기는 저희 건너편에 있는 벚꽃나무랍니다. 제가 좀 전에 뛰어왔어요. 한 5초 뛰었나? <laughs> 이렇게 보시면요. 짜자잔, 벚꽃길입니다. 멋있죠? 엄청 멋있죠? 와, 지금 피고 있는 중인데 여기 피면은 굉장히 예뻐요. 정말 예뻐요. 다른 곳에 구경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찍으면은 여기가 거기 같아요. 어디라고 해야 되나? 진해? 진해 맞나? 진해만큼 아름다워요. <laughs> 사진으로만. <laughs> 실제 봐도 예쁘긴 한데 요 아래쪽에 다 주차가 되어 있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카메라를 위로 들고 찍거든요. 그 밑에 보면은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어서 좀 그래서 제가 안 나오게 위로만 찍고 있답니다. 너무 예쁘죠? 새소리도 이렇게 들리고요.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, 하늘 보세요. 하늘이 파래요. 아까까지 많이 흐렸는데 해님이 빵긋빵긋 푸른 하늘이 보이고 있네요. 아, 해님 또 도망갔다. <laughs> 해님이 저기 구름 사이로 들어가 버렸어요. 지금 먹구름이 걷히고 있는 상태랍니다. <laughs> 어제 오늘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왔는데 이제는 비가 그치려는지 파란 하늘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해님이 또 나오려는가 봐요. 저 어지럽죠, 어지럽죠. <laughs> 해님이 또 나오려는가 봐요. 저기 가면, 아, 숨었다. <laughs> 하하하. 저 끝에가 아까 제가 찍었던 그 나무랍니다. 저희 직장 건물. <laughs> 예쁘죠? 아래쪽에는 이렇게 <laughs> 주차가 많이 되어 있어요. <laughs> 다 상가라서 여기 주차가 되어 있답니다. 이 옆에는 버스 정류장 종점이 있어서 여기는 다 버스 기사님들 전용 주차장이에요. 구청에 지정을 해놓고 주차를 하시고 버스 운전을 가시는 분이 대부분이랍니다. 이렇게 차가 많이 되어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봐도 괜찮네요. 지저분해 보이지도 않고. 전 지저분해 보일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. <laughs> 예쁘죠? 벚꽃 구경은 저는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친정집 앞에도 바로 요 조금만 한 1, 2분만 차를 타고 가면은 저희 친정집 아파트인데 거기도 굉장히 예뻐요. 여기보다 더 예뻐요. 아, 매일 볼 때마다 감탄하는 곳인데 제가 저녁에만 갈 수 있어서 깜깜해서 영상을 찍지 못했답니다. 정말 예뻐요. 여기보다 100배나 예뻐요. 전체가 벚꽃나무라서. <laughs> 그래도 저는 여기서 만족하겠습니다. 아, 벚꽃 예쁘다. 차가 지나가서 <laughs> 예쁜 벚꽃. 이제는 또 저는 직장으로 복귀를 할게요. 쭉쭉쭉 가볼까요? 서서히 걸어가 볼까요? 예쁘죠? 여기는 지금 피고 있는 벚꽃나무예요. 이 아이도 굉장히 큰 벚꽃나무인데 막 피고 있답니다. 여기도 지금 막 피려고 봉우리가 펑펑 터뜨리고 있네요. 펑펑 터뜨리고 있습니다. 저 멀리는 다대포 해수욕장이고요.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랍니다. 종점. 굉장히 많죠, 버스가. 차가 또 들어오네. <laughs> 거기 이 나무는 오디인데요. 아직까지 꽃이 피우고 있지 않네요. 이거는 오디나무예요. 열매가 열면은 검은색 열매가 땅에 두두두둑 떨어져서 땅바닥이 굉장히 지저분해지지만은 열매는 굉장히 달답니다. 오디나무. <laughs> 아까 찍었던 하얀색 벚꽃나무. 아, 진달래다. 아, 철쭉인가? 철쭉이다. 아, 철쭉 예쁘다. 우리 집은 아직 안 피었는데 예쁘다. 아, 예쁘다. 철쭉. <laughs> 예쁘죠? <laughs> 하하하하. 봄꽃입니다. 봄꽃. 봄입니다. 봄.
자, 또 일하러 가게로 들어갈게요. 지금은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제가 쉴 수 있는 시간 3시부터 6시까지는 제 시간. <laughs> 아, 우하하하하하. 하늘도 맑고 꽃은 예쁘고 예쁘다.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. 히히히. 지저분한 거 오늘 많이 찍네 내가. <laughs> 아까 조금 전에 제가 퀴즈 냈던 이 나무 꽃 이름을 맞춰주세요. <laughs> 짜자잔. 하하하하. 그리고 영상 끄기 전에 우리 아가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비 맞은 우리 아가들 통풍 잘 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하하하하. 많죠 많죠. 오, 많다 많다 많다. 펼쳐놓으니까 굉장히 많아요. 예쁘죠 예쁘죠? <laughs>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